어떻게 괜찮았어요?
누나 예뻐요!
어떤 표정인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, 여러분 표정이. 네, 괜찮아요. 네. <laughs> 예. 요즘 엠지 세대는 다르네요. 표, 표현을 그냥 딱 잘해주시네. 감사해요. 대학교 이모가 와가지고 막. 아니에요. 언니예요? 아유. 언니, 언니, 언니. 몇 학번이요? 에? 이십일 학번이면 공오 학번이니까 이거 계산이 안 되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야, 아, 정말 낯설고, 아, 정말 막 설레기도 하고, 주점 가서 지금 한잔 하고 싶은데 참, 아, 여러분 참 좋을 때네요. 얼마나 좋아요. 날씨도 좋고. 좋으시죠? 네! 감사합니다. 어, 제 곡 중에 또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, 서울의 달이라는 곡이 있어요. 어, 어, 이 곡 아세요 혹시?
네!
어떻게 알지?
명곡!
알아요? 신기하네. <laughs> 제 곡이 아직 히트가 안 돼가지고 히트 되려면 아직 모르는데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실 거죠?
네!
서경대학교 짤 이래가지고 이렇게 막 트위터로 올려주고. 서울의 달이라는 노래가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잖아요, 다들.
네!
가인이 언니는 성공을 해서 고향에 다시 돌아갔었어요. 여러분들도 이 학교를 멋지게 졸업을 해서 꽃길만 걷기를 성공하기를 가인 언니가 응원할게요. 가인 누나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이 곡 들려드리기 전에 그래도 대학교에 왔으니까 다른 행사는 좀 다르게 여러분들과 조금 소통을 하고 싶은데, 어, 가인이 언니를, 누나를 나보다 우리 엄마 아빠가 좋아한다 손. 진짜로 그 엄마 아빠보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더 좋아한다 손. 그렇게 다 좋아하는데 왜 반응이 없는 것 같던데. <laughs> 그러면 내가 오늘은 죽어도 우리 엄마 아빠에게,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가인 언니랑 사진을 찍든가 아니면 즉석에서 엄마 아빠에게 영상통화를 꼭 시켜드려야 된다 하는 사람 손. 맞네요. 그러면 우리 영상통화를 한번 가볼까요? 어떻게 지금 엄마 아빠 전화하시면 다 받, 받으실 수 있어요? 그럼 내가 진짜 이, 여기서 알아서 저, 저 회의해가지고 한 명만 올라오세요. 알아서 회의해가지고. 자, 그럼 가장 먼저 손든 사람에게, 자, 엄마 아빠에게 영상통화 한번 해드리고 싶다 손! 내가 볼 때는 여기 가운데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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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정색 티 저요 저요 하는 친구, 이 친구 당첨.
네, 그쪽으로 조심히 다치지 않게 조심히 오세요. 그리고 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진짜 좋아하신다. 그 티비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가인 언니 막 가인 누나만 티비를 하루 종일 잡고 사신다. 어, 그, 그 노란 머리 아디다스 당첨 나오세요. 어. 자, 두 분까지만 할게요. 그래요, 네. 우리 엄마 아빠에게는 이만한 효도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쵸? 네. 오실 수 있어요? 네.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세상에 제가 살다 살다 이런 이벤트도 해보고. 괜찮으세요? 네. 여러분 다리 안 아파요? 아직 젊어서 그런가? 뼈가 튼튼하죠? <laughs> 내가 오늘 <laughs> 언니가 오늘 대학교 온다고 안 입던 짧은 치마도 입고 이렇게 높은 구두도 신고 그냥. <laughs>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또 너무 이렇게 젊으니까 언니가 너무 또 노숙하게 오면 그렇잖아요. 그치? 언니가 이뻐요. 근데 솔직히, 솔직히 티비가 좀 잘못 나왔지. 어, 실물 보니까 어떻게? 이뻐요? 그래서 연예인은 티비가 다가 아니다라고 맞죠? 인, 인정도 인정? <laughs> 뒤에, 응, 응. 이뻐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은 진짜 복 많이 받을 거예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떻게, 아, 올라, 올라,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엄마, 아빠는 그냥 영상통화 안 받으셔. 미리 전화를 한 통화 해야 돼. 올라오세요. 날씨도 좋은데. 네. 아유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송가인이야라. 네. 어머니가 지금 굉장히 지금 놀라셔가지고, 안 돼요, 뭐, 안 돼요, 뭐, 엄마 티비 나오면 안 돼요. 왜, 왜? 엄마가 너무 미인이신데, 어머니. 이렇게 우리 서경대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몇천 명 앞에서 지금 어머니 영상통화 당첨돼가지고 얼마나 지금 어머니가 지금 입, 입틀 막 하셨어. 응. 너무 놀라셔가지고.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. <laughs> 윤이랑한테 전화 온다. 그 절 눌러. 응, 응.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네, 어머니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네, 네. 옷 좀 잘 입고 다녀. 아유, 집들이 가. 아유, 집들이. 아, 빨리 가, 빨리 가. 이제 다른 친구 어디 있어? 자, 빨리 오세요. 어, 엄마랑 침을 한 바가지 찍고 왔어. 아유, 자, 어머니 왜 곤란하시대요 지금? 화장실이신가? 어? 어머니가 화면에 코로나 걸리는데 저도 전화는 할 수 있는데? 왜? 사진마 사진마. 아유, 어쩔 수 없지 뭐. 할머니한테 안부 전해주세요. 자, 보라트 보라트. 오. <laughs> 세상에. 감사합니다. 아유, 시간만 많으면 더 하고 싶다, 그죠? 아유, 저도 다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없네요. 뒤에 또 아이돌들이 쫙 서 있어가지고 이모는 빨리 하고 가야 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어, 성공을 기원하는 곡으로 사월의 달이라는 곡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